안녕하세요. 지금행복해. 오늘도 숲에서 여러분께 인사를 드립니다. 하늘은 파랗고 바람은 시원합니다. 오늘은 우리 집 강아지 복덩이랑 함께 왔죠. 복덩이도 밖에 나오면 온갖 냄새를 맡으며 좋아라 합니다. 시원한 바람으로 마사지 받으며 따스한 햇빛으로 <laughs> 얼굴에 화장을 하며 이렇게 걷고 있습니다. 아, 오전에 산에 왔다 갔는데 또 강아지 때문에 수업을 마치고 또 이렇게 산에 가게 됩니다. 하루에도 산을 몇 번씩이나 가는 거야? <laughs> 하루에 몇 번씩 걷는 거야? 적어도 만보 정도는 매일 걷습니다. 걷고 걷고 오늘도 걷죠. <laughs> 걸으면서 여러분과 함께 매일매일 즐거운 수다를 나누고 있습니다. 제가 이 산을 오른 지 삼십 년이 됐습니다. 삼십 년 동안 이 산을 얼마나 열심히 올랐는지 가는 곳 곳곳마다 모르는 곳이 없어요. 꽤 큰 산인데 계곡도 있고 또 아름다운, 어, 나무들이 자라는 메타세콰이어 이런 멋진 수종이 자라는 숲들이 있어서 어, 지루하지가 않아요. 아, 저희 집 뒷산에 이렇게 멋진 숲이 있어서 너무 감사하죠. 제가, 어, 서른 살 때쯤 산후풍으로 굉장히 몸이 아팠잖아요. 어, 제 몸 하나 건사도 어려워서 매일매일 침대에서, 어, 아파트 밑을 내려가 보지 못하고 그렇게 하루 종일, 어, 힘들고 어려운 고통의 순간들, 몸과, 아, 고통과 싸우고 있던 그 시절 <laughs> 제가 단전호흡을 배우게 되었어요. 단전호흡이 그때 한참 유행이어서 아, 단전호흡을 <laughs> 배우고 그곳에서 가르쳐주는 체조, 기공체조들을 배우면서 몸을 건강하게 만들고 마음을 평화롭게 하려고 호흡을 배웠는데요. 아, 그리고 그곳에 사는 그 기공사 자격증도 따서, 어, 문화센터 같은 데 가서 체조도 지도하고 그랬죠. 그러다가 제 몸 하나의 고통도 힘들어하던 제가 아, 제 몸의 그 고통에서 벗어나서 다른 사람들한테 뭐 나눌 게 없을까 하다가 그 <laughs> 기공체가 배운 기공체조를 이 숲에서 사람들한테 지도하기 시작한 거예요. 처음에 저희 집 뒷산 이곳에 올라와서, 어, 몇 분, 아침에 몇 분 모아놓고 저랑 같이 체조하실래요? 했더니 의외로 많은 분들이 함께 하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한 첫날 열 몇 분 데리고 제가 알고 있는 기공체조를 가르쳐 드렸죠. <laughs> 그때는 어디서 그런 용기가 났는지 모르겠어요. 매일매일 저만 알던 그런 이기심에서 누군가 나에 있는 것을 나누자는 그 이타심이 생기면서부터 나와 민족과 인류를 위하여 선한 영향력을 끼치자 그런, 어, 음, 마음이 생기면서부터 <laughs> 시작했는데요. 아, <laughs> 지금 생각해도 제가 어떻게 그런 용기를 냈는지 참 신기해요. 아, 많은 사람들이 저와 함께 체조를 하면서 시원하다, 몸이 건강해졌다, 참 좋다, 이런 칭찬을 해주시니까 제가 우쭈쭈 해주면서 기분이 너무 좋아지더라고요. 아, 내가 할 일이 있구나, 내가 다른 사람한테 나눌 게 있다니 이 얼마나 감사한가 하면서 정말 재밌고 즐겁게 그것에 몰입을 했었죠. 인생을 살면서 미치도록 재미난 일을 만난 적이 여러분 있습니까? 미치도록 재밌고 즐거운 일을 만나는 게 우리 인생의 또 커다란 숙제잖아요. 그런 일들을 할 때는 에너지가 절로절로 돌아서 저절로 몰입하게 되고 집중하게 되고, 집중하고 몰입하고 즐거우면 절로절로 잘 되잖아요. 저는 그 일을 경험하며 <laughs> 그렇게 다른 사람들과 함께 소통하며 나의 그 달란트를 나누며 어, 즐거움을 느끼며 몰입을 하, 하면서 정말 행복한 나날들을 보낸 적이 있었는데요. <laughs> 저희 집에서 올라가면 한 사십 분 정도 가야지 야- 약수터가 나와요. 그 약수터에 가야지 넓은 체조할 수 있는 공간이 나와서 그곳까지 신나게 가서 새벽에 다섯 시쯤 일어나서 그곳에 가면 여섯 시쯤 돼요. 그때부터 체조를 했는데요. <laughs> 많을 때는 뭐 육십 명 정도 오시고 적을 때는 삼십 명 정도 오셔서 그 약수터를 꽉 채우시고 제 그 구령에 맞춰서 많은 분들이 체조를 했던 그 광경, 지금 생각하면 너무나 참 <laughs> 신기해요. 제가 그렇게 했다는 것이. 그러면 사람들이 저한테 굉장히 고마워하시면서 그 생활체육협회에 등록해 주셔서 어, 구에서 조그만한 그 사례비 좀 그때 돈으로 한 어, 오륙십만 원 정도 나왔던 것 같아요. <laughs> 받으면서 했었는데요. 아, 정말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할 때는 에너지가 어디서 나오는지, 아, 이 산을 가려면 제가 사십 분 정도 가야 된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그 제가 느끼는 그 느낌으로는 한 십 분 정도밖에 안 걸리는 것 같아요. 몸이 절로절로 막 날라서, 아, 이런 곳이 축지법인가? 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바람이 밀어주어서 등을 막, 어, 밀어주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아주 발걸음 가볍게 금세 가는 거죠. 아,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할 때는 내 몸의 에너지가 이렇게 올라가는구나 하는 것을 그때 느꼈죠. 너무 재밌었어요. <laughs> 매일매일. 혹시라도 비가 오면, 아, 비가 와서 오늘 못 가네 하고 너무 아쉬워하고 그랬었는데요. 그렇게 삼 년 동안 <laughs> 제가 새벽에서 이 제가 좋아하는 뒷산에서 사람들과 함께 체조를 했습니다. <laughs> 어, 그때 예, 신선한 아침의 공기를 지금도 기억하고 그때 날아다니도록 몸이 가벼웠던 그 에너지를 지금도 기억합니다. 그러면서 항상 느끼는 점은, 아, 누군가를 위해서 나의 것을 나눌 때 우리의 에너지는 이렇게 음, 올라가며 어, 모든 내 감각기관들이 이렇게 기뻐하는구나. 그래서 어, 성경에서 사랑을 강조하고 어, 불, 부처님께서 자비를 그렇게 강조하셨구나라는 것을 몸소 터득했죠. <laughs> 그런데 제가 왜 그 일을 그만뒀을까요? 아, 많은 체조를 하면서 저도 모르게 많은 말을 하게 되죠. 이 체조는 뭐에 좋고 여기는 무슨 경락을 자극해서 어떻게 어떻게 우리 몸에 어, 이로운 점이 있고 막 이런 말들을 참 많이 했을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런데 제가 그 와중에 감기에 걸려서 동네 병원에 갔어요. 병원에 갔는데 제가 어, 저희 집 뒷산에서 체조를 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을 알았을 거 아니에요. <laughs> 그 많은 사람들이 지나가다가도 만나면 선생님 안녕하세요 하면서 막 뭐 맛있는 것도 주시고 <laughs> 엄청 인사하시는 분이 많아졌어요. 그러니까 제 행동들이 점점점 어, 제약을 받는 거죠. 그 병원에 갔는데 어떤 어르신 한 분이 저한테 아이고 선생님도 병원에 오셨네 하시면서 선생님도 아파요? 그러시더라고요. 그때 제가 깜짝 놀랐어요. <laughs> 어, 뭐 이거 하면 좋아져요, 저거 하면 좋아져요 하면서 그렇게 많은 말하며 체조를 가르쳤으니 그분들의 사고로는 저는 뭐 아프지도 않고 감기 한번 안 걸리고 건강한 사람이겠다라고 아, 그런 분별심을 가지셨겠죠. <laughs> 그런, 그래서 아, 이거 제가 어, 하는 일이 참 감옥이구나. 자연스럽지 못하게 내가 스스로 감옥에 갇히게 되는구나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아, 더 이상 못하겠다. 이제 사람 만나는 것도 부담스럽고, 그리고 체조하러 가서도 이제 말할 때마다 조심조심하게 되고 <laughs> 이러더라고요. 그러니까 당연히 그 일이 재미없어지는 거죠. 그 천국 같은 그 세상에 이제 지옥이 되는 거예요. 아, 이렇게 마음 하나로 정말 즐거웠던 일이 정말 싫은 일이 되는구나라고 그때 어, 터득했죠. 그리고 이제 점점점 시들해져서 제가 삼 년 만에 그 일을 그만두게 되었는데요. <laughs> 아, 내가 정말 인생을 살면서 즐겁고 재미난 일, 몰입할 수 있는 일, 신난 일, 그런 일을 만난다는 것, 그 일이 직업이 된다는 것, 그것만처럼 좋은 게 없죠. <laughs> 그러면 절로절로 성공할 수밖에 없으니까요. 그래서 젊은이들한테 네가 좋아하는 일이 뭐야? 네가 잘하는 게 뭐야? 그것을 찾아봐 라고 우리는 매일매일 그렇게 음, 말하게 되죠.
인생을 살면서 여러분은 그런 일을 몇 번이나 만났나요? 저는 한 세 번 정도 만난 것 같아요. 아, 정말 내가 없어지고 무아가 되는 상태, 오직 그 일의 즐거움만 느껴지는 상태. 그때는 시간이 정말 빠르게 지나가거든요. 하기 싫은 일을 할 때는 왜 이렇게 시간이 안 가는데, 어, 금방 한 것 같은데, <laughs> 어, 시간이 벌써 몇 시간이나 훅 지나가 버린 그런 일. <laughs> 정말 재밌죠. 얼마나 재밌으면 그렇게 시간을 잃어버릴 정도로 몰입을 하겠어요. 그런 일을 만난다는 것이 인생의 최고의 어, 기쁨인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매일매일 숲에 와서 음, 즐거움을 노래할 수 있는 일은 정말 자연을 좋아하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자연을 싫어하는 <laughs> 사람들한테 어, 매일매일 산에 가서 즐거움을 느껴 하면은 제가 느끼는 이런 기쁨과 즐거움을 느끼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그 인간의 본연의 고향이 자연이라고 하지만 이것을 즐기지 못한다면 아유, 뭐 덥고 춥고 뭐가 좋다는 거야 이러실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러니까 꼭 자연이 아니어도 내가 재밌어하는 일, 좋아하는 일, 내 영혼이 기뻐하는 일, 그런 일 무엇이든지 하면 <laughs> 우리 에너지는 절로절로 상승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그렇게 한 서너 번의 그런 경험을 하고 인생을 살면서 정말 지겹고 힘든 일은 절대 안 할 거야 하고 저는 음, 어, 싫은 일은 잘 안 해요. <laughs> 좋아하는 일만 해요. 그래서 이렇게 자연 속에서 삼십 년 동안 자연과 함께하며 너무나 즐겁고 기쁘고 행복한 순간을 맛보았기 때문에 그것을 누구한테 나누, 나누자 해서 제가 또 저는 유아교육을 전공했기 때문에 아이들한테 그 자연을 선물로 주면 좋겠다. 우리 아이들이 자연을 잃어버렸잖아요. 옛날에는 놀이터에서라도 놀고 저희 어릴 때는 이 언덕과 들에서 신나게 정말 그 콧물 질질 흘려가면서 이 한 겨울에도 추위도 아랑곳 없이 팽이치고 눈썰매 타고 얼음지치고 팽이치고 공기하고 이러고 놀았잖아요. 그런데 지금은 놀이터에서도 놀지 못하는 아이들이 정말 많거든요. 그래서 특히 유아기는 자연을 벗삼아 놀아야 하는 정말 중요한 시기라서 아이들한테 자연을 선물로 주자. 잃어버린 자연을. <laughs> 그래서 제가 어, 유아숲 지도사 자격증도 따고 숲해설가도 따고 도시농부사도 따고 여러 가지 관련된 자격증을 따서 아이들에게 자연을 선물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그 유아기, 모든 감각격이, 감각기관이 열려있는 유아기에 그 친구들을 만나기 시작했죠. 어, 대전시에 있는 유치원 친구들을 하루에도 몇백 명씩 만나서 아이들과 자연 속에서 놀았습니다. <laughs> 그때를 생각하면 또 정말 제 인생에 가장 빛나는 때가 아니었었나 생각해요. 아이들의 그 밝게 웃는 눈방울들, 아이가 아이다워지는 모습들을 제가 이렇게 <laughs> 목격하면서 시들 시들어가는 아이들이 마치 꽃에 물을 주었듯이 아이들이 자연에 나오면 정말 생기 발랄해지고 호기심 가득한 얼굴로 눈망울 초롱초롱하며 즐거워하는 모습들, 저를 쫄랑쫄랑 따라다니면서 어, <laughs> 상상력을 발휘하는 그 아이들의 눈빛을 저는 너무나 너무나 사랑스러웠어요. 그래서 그 일을 십삼 년째 지금도 하고 있죠. <laughs> 아이들이 자연에 있으면 자연과 아이들이 너무나 닮아 있어요. 있는 그대로 자기를 그대로 드러내는 순수함, 맑은 영혼들. <laughs> 아이다워지는 게 정말 숲에 있으니까 아이다워지더라고요. 음, 책에서 보았던 어, 모든 주인공들, 나비, 나무, 꽃, 새, 뭐 애벌레 이런 애들 만나면서 호기심 가득하면서 즐거운 숨을 하며 보냈던 그 아름다운 시간들 <laughs> 지금도 너무 행복합니다. 그래서 그 일을 여전히 하고 있습니다. 놀면서 일을 하는데 또 돈은 절로절로 벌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굉장히 이 일을 재밌게 지금까지 하고 있고, 저를 찾는 어, 유치원이 많아서 어, <laughs> 인기가 끊이지 않을 정도로 어, 열심히 재밌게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인생을 살면서 재밌게 할 수 있는 일을 만난다는 것, 그것처럼 축복은 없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할 때 즐겁고 기쁘고 행복하신가요? 아, 나이가 아무리 많이 먹었어도 그것을 찾는 것에 게으르지 않는다면 남은 인생을 더 재밌게 살고 아름답게 살고 행복하게 살 수 있을, 음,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그것을 찾아보아요. 늦은 나이란 없습니다. 저는 음, 혼자 있는 시간이 나이가 들면 많아지잖아요. 그런데 그 혼자 있는 시간이 지루하지 않고 두렵지 않고 걱정되지 않는 이유는 이 자연, 자연이라는 친구가 있기 때문이죠. 언제든지 뒷산으로 올라오면 내 친구들이 어서와 반가워 하면서 <laughs> 저를 이렇게 충만하게 만들어 주니까요. 여러분, 무엇을 할 때 행복한가요? 무엇을 재미를 느끼시나요? 그것을 찾는 것, 인생에서 최고의 숙제인 것 같습니다. 파란 하늘 너무 아름답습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행복합니다.